언제? 그럼.
이렇게 나를 찍으면 오빠는 안 나와. <laughs> 지금 피부 컨디션이 영 아닙니다. 근데 그냥 선크림만 바르고 나왔는데 좀 심각하네. 아는 사람 안 만나길. 날씨는 정말 좋아요. 저기 웃지만 마시고 한 말씀 해보세요, 어르신. 원래 마스크를 끼고 나왔는데 너무 영 아니라 강화성도 해보고요. 오늘 조금 이렇게 걷고 산책을 하고 돌아갈 예정입니다. 여보, 날씨 진짜 좋다. 날씨 좋지?
너무 좋다. 와, 대박.
우와. 안녕?
아, 참 좋다. 우리 나중에 이 근처로 이사 올까?
음, 어, 나 여기가 좋아.
아, 좋지.
제트가 좋아.
산책할 수 있는 코스로, 그지? 아, 산책이 아니고 운동이 완전 이거 6km?
어,
경포호수가 몇 킬로지? 왠지 약간 비슷할 것 같은데?
이거보다 작을걸? 이게 더 커.
경포호수도 엄청 커. 무시하지 마.
<laughs> 예, 예.
아빠한테 물어봐야지. 여기 오리 백조 진짜 많다. 우와, 물 맑은 거 봐. 원래 여기 이렇게 물이 맑았나? 오빠 새소리 봐. 제가 곧 머리를 다듬어 드리겠습니다. 뭐라고? 그니까 머리 기를 거니까 다듬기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. 왜냐면 지금 머리를 작년 12월에 한국에서 머리를 자르고 한 번도 자르지 않은 상태입니다. 여기 있는 미용실은 절대 가지를 않거든요. 그래서 우리 오늘 저녁은 뭐 먹어?
파스타. 피자?
탄수화물 중독자. 매일 집 앞에 그냥 공원 산책 정도만 하다가 확실히 밖에 나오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왜 나 출출한 것 같지?
벌써?
우리 뭐 좀 먹을까?
아이스크림?
아이스크림 파나? 저기 있나? 오늘 하늘 진짜 예쁘다, 그치? 우와.